O giliw, naririnig mo ba ang iyong sarili?
석양 진다.
석양 볼 수 있어.
아싸. 저희는 엄청 쉬다가 한숨 자고 이제 밥 먹으러 나왔어요.
석양 있으니까 보자.
어제 새벽 5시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목도 잠기고 <clears throat> 상태가 굉장히 멜랑콜리합니다. 텐션이 많이 낮은 점. 와, 여기 앉을 거예요.
여기도
너무 예쁘죠? 여기서 대박 너무 추천. 아이고.
생맥 한 잔씩 할까?
그래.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대박이다.
먹고 찍어줄까?
이 맥주의 크기를 보여드릴까요? 500을 분명히 시켰는데 거짓말 안 치고
500일까?
모르겠어.
사실 1000일 수도 있지.
와우. 미쳤다.
아, 오, 좋아. 너무 좋아.
맨날 맥주 겁나 먹.
맨날 마셔.
저희는 트러플 파스타랑 팟타이 시켰어요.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와, 진짜 맛있겠다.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제일 맛있어.
아, 좋다. 이거 뭐야, 이거는? 쓰잘데기 없는 게 있네. 정말? 응, 정말. 이거 빨리 나와서 좋다. 맛있구나. 강추야? 근데 진짜 잘 맞춰서 왔어.
딱이야.
해가 졌어, 이제.
그 심지어 자리도 해줘가지고.
맛있다.
여기 다 맛있다.
간도 잘했다. 어제보다 훨 낫네.
어제는 그냥 소태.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다.
미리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저희는 리조트 앞에 카페 왔어요. 여기는 마사지 배우러 숙소를 옮기기 전에 잠깐 리조트 앞에 카페 왔어요. 모닝 카페. 모자는 캐리어에 들어가지 않는 이슈로 쓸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좋다. 엄청 커요. 오늘은 라떼.
네가 말한 것처럼 연유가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 <laughs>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여기 너무 셔가지고 라떼를 도전.
산미가 너무 강하지.
와. 응.
음.
와.
냄새도 좋네.
냄새 진짜 좋다. 이용. 오.
이미 했는데. 어, 냄새 왜 이렇게 좋아?
봐볼까요? 그니까.
음.
아. 오, 윤슬 봐요, 윤슬.
응?
윤슬.
땡볕인데? 호텔에서 먹어도 돼.
응.
아, 호텔 앱을 봐야겠다.
호텔에서 먹자.
아니, 두 개 다야. 네, 도전. 과연. 어, 너무 추운데?
그냥 참고.
나 찍어줘, 내 사진 다시 아까 전에 바다 나오게.
표정이야, 다급해. 여기 너무 추워요.
아, 안 될 것 같아.
저희는 호텔 1층에 있는 레스토랑에 뭘 먹으러 나왔습니다. 완전 예쁘다, 바닷가 앞이라. 저는 굉장한 파인애플 볶음밥과 이 태국식 파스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옷이 없는 관계로 어제랑 똑같은. <laughs> 매콤해서 맛있어.
소세지 존맛.
아, 소세지야?
먹어봐. 존맛 캔인데? 소세지?
소세지 대박.
그지?
완전 특이해. 노을 너무 예뻐요. 방금 엄청 귀여운 강아지도 찍었는데. 수면에 빠진 귀요미들. 편의점에 왔습니다. 아, 없을 것 같아, 딱 봐도. 근데 뭐든 다 불닭볶음면이 엄청 많다? 실패. 탑스데일리로. 확실히 늙어서 그런지 3일 놀았다고 바로 목이 아파서 편도염인지 인후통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약국에 가가지고 이 항생제를 처방받았습니다. 엄청 친절하세요. 입까지 벌려가지고 목을 다 보여줬어.
알고 보니까 그냥 보고 싶었어.
<laughs> 일단 다른 편의점으로 왔습니다. 불닭볶음면만 있어 맨날. 거기는 신라면도 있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실패. 카메라에 안 담기는 저 노을. 아까 저희 호텔에 정전이 일어나면서 옆에 송전탑 있더라고.
폭탄이 터졌어요. <laughs>
그거에서 터졌나 봐.
불길하다.
물놀이 하고 있는데 갑자기 거의 전쟁 소리가 나서 깜짝 놀랐어.
구독자님들한테 오늘 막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 <laughs> 너무 예뻐.
와, 미쳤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려? <laughs>
<laughs> 보여드립니다.
보여드려요. 보여드려.
아, 근데 카메라에는 저 정도의 색감이 안 담겨.
봐봐.
봐봐.
너 찍어줘. 빨리 돌아왔다.
약국 갔다 온 사이에도 아직도 기절해 있는 저 3인방. 애들이 너무 평화롭게 잘 자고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시끄러운데 한 번도 안 일어나.
가자.
바이크 타요. 떨리는 이 마음.
왜 거야? 그건 뭐야? 텐트 있는
아니, 저기 아까 시장 가장 왔어요. 한적 하이. 망고 주스. 그 기사님이 잘못 데려다 줬어요.
저기 색깔도 판다.
<laughs>
다른 야시장으로 데려와 줬어.
그래서 걸어가려고요. 이제 나이트 마켓. 원래 있는 데로 왔습니다.
사람이 훨씬 많네.
여기 댄스 플로어네 애들이.
귀여워. 에 에이. <laughs>
와, 좋다.
하나 strawberry 했어요. Thank you. 시원한 거 먹는 맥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달달한 냄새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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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커피가 빵이 아니라 화이트 초콜릿 같아.
아니야, 크림이야. 그냥 타면 되는 걸. 저 이거 타고 집 가는? 아야, 아유.
이건 태반대요, 태반대.
안녕.
편의점에서 이 불닭볶음면 사왔어요. 이제 씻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삐용! 저는 샤워를 하고 왔고요. 굉장히 매운 걸 못 먹기 때문에 불닭볶음면을 쥐똥만큼 넣었다는. 그런데도 매워. 언니는 갑자기 배가 안 고프대서
생리가 나왔어.
저는 약을 핑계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약 먹으려고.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볼까. 6일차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 주식스 과연 어떨지. 팬케이크인가 봐.
진짜 괜찮다.
그니까.
이 안에도 여기 되게 맛있어 보이는 크림 파스타도 있었고.
언니 거 보고 지금. <laughs>
근데 나중에 noodle 먹으려고.
아.
너무 한꺼번에 다 못 가져가서 아쉬워.
<laughs> 우와, 나 커피 먹어야지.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 박스는. 오, 저의 선택은요?
막 천천히 더 먹어. 만두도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만두랑
오.
맛있네, 음식. 만족.
괜찮은 것 같아. 비주얼도 너무 예뻐.
응.
오늘은 썽태우를 타고 코란섬에 갈 거예요. 썽태우 너무 싸고 좋아요. 귀여워. 일단은 선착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려가지고 발리아이 선착장까지 걸어가는 중입니다. 선글라스 걸.
존나 와, 밤새 마시나 봐.
대박이다. 대단하다. 저희는 일단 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페리 티켓을 사러 가는 중이고요. 사람 진짜 많아요. 네, 도착든. 완전 햇빛면으로 와가지고 지금 등이 다 타버린 것 같은 느낌이었어. 긴 바지를 입은 거 아주 굉장히 잘못된 선택이었어. 아? 바지? 저희는 지금 썽태우를 탔고요. TM비치로 갈 거예요.
12분.
12분 걸립니다. 사람 진짜 많고 여태까지 별로 안 더웠는데 오늘 제일 더운 것 같은데. <laughs> 청반 바지 입을 걸 굉장히 후회하는 TM비치. 아, 너무 더워. 바지 진짜 다 뜯어버리고 싶다. 반바지 입고 왔어야 하는데 아, 안 돼. 미쳤다 미쳤다. 썽태우에서 내려서 지금 걸어가는 중인데 다리가 굉장히 부실부실한. 지금 바닷물 한 바가지 맞았어요. 물 색깔 진짜 예쁘다.
그지? 물이 색깔이 예뻐. 에메랄드.
아이고. 해보세요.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이제 방콕으로 가는 날입니다. 어제 그 페리에서 엄청 햇빛을 받았더니 등이 완전 탔어요. 그 옷 모양대로 타가지고 하필이면. 다행인 건 그래도 한국이 겨울이어서 다행이다. 그래서 일단 저희는 다시 방콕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숙소. 귀여워 이 택시. 툭툭 따라따라따.
약간 태국.
408호. 슈, 저의 마지막 숙소. 오!
내 카드키를 꽂아놓을게. 아, 좋아.
굉장히 깔끔스. 냄새도 좋아.
좋아, 좋아. 냄새가 중요해, 우리. <laughs>
과연 view는 그냥 그렇군요. 좋은데?
집view. 좋아. 동네 같아서 좋아, 난.
화장실은 아주 깔끔스합니다.
아유,
제일 신식인 것 같은.
마지막 날이다.
저희는 이제 아이콘 시암 갈게요. 저희 호텔은 진짜 예뻐. 신축인 것 같아요.
강추.
수영장도 진짜 예쁜데 이따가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은 아이콘 시암까지 10분 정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너무 좋아.
가까워. 또 여기 옆에 카페도 너무 예쁘다.
여기도 호텔인가? 커피, 오, 로스터리 카페다.
우리 여기서 먹어볼까, 네?
그래, 그래.
저희 왕복 맨날 40분 이상 걸어다니는 사람끼리. <laughs>
2만 보는 기본이죠. <laughs>
제가 아이콘 시암을 노래를 불렀던 이유는 수영복 보고 싶었던 건데 수영복 샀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요. 있는 수영복으로 충분히 수영을 했으니까.
그리고 내일 겨울로 돌아감. 잘 있어.
한국 많이 추운지 약간 걱정이 되네요. 저는 내일 완전 군장을 메고 UDT처럼 집에 가야 돼서. <laughs> 언니는 내일 7시 반 비행기고 저는 10시 반 비행기라
우리 난 30분 만에 가지롱.
공항에서 혼자.
<laughs>
<laughs> 좋겠다. 공항에서 혼자 편집하고 있으려고요. 아, 원래 가족 계획 볼라 했는데 이 해당 국가에서는 아예 다운로드도 안 되더라고요. 아, 그거 기다리는 낙으로 지금 버티고 있었는데.
바보야.
큰일이다, 큰일이야.
아, 쿠팡이 안 되는구나.
아이콘 시암 맞습니다. 저희는 일단 쇼핑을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너무 예쁘다. 진짜 잘 되어 있다. <gasps> 대박 커. 저희 이것도 샀어요. 진짜 맛있어.
추천, 추천.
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어.
아,
이렇게 많은 거야.
와.
두고 두고.
어딜 가나 스타벅스만 찾는. 와. 지금 자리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겨우겨우 자리를 앉아가지고 언니를 기다리고 있어요. 원래 무슨 dragon fruit 스무디 먹으려고 했는데 역시 12월에는 커피나 라떼주? 커피나 라떼.
너무 맛있다. 커피넛 크런치 라떼. 저 구강 사진을 되게 찍고 싶어. 사진을 나가서 막 찍어.
와, 저희 밖에 자리예요. <gasps> 너무 예쁘다.
되게 좋은데?
와, 명당이네, 명당이야.
좋아.
다음, 일단 나온 푸팟퐁. 아니구나, 팟타이구나. 팟타이.
맛있어?
맛있어.
먹어보자. 커리가 아니네.
약간 불안.
어, 맛있어. 냄새가 존나 맛있어.
냄새?
맛있는데, 냄새가?
진짜 맛있어.
음.
맛있지?
음. 내 스타일. 매콤한 냄새.
너무 맛있는데?
진짜 예뻐요. 언니의 마지막 밤. 이제 그랩을 타고 좀만 이따 집에 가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O giliw, naririnig mo ba ang iyong sarili?
진짜 예쁘다. 노래 좋다.
저희는 아까 왔던 데처럼 그랩 바이크를 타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타는 그랩 바이크는 좀 떨리더라고요. 커브를 돌 때마다 아저씨 엉덩이를 허벅지로 움켜짐.
그냥 허리춤을 그냥 꽉 끌어 안으라고.
떨리는 마음을 붙잡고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브가 너무 무서워요.
안녕.
근데 언니가 소리 지르면 아저씨가 짜증낸다고.
<laughs> 아니, 짜증내는 게 아니라 니 때문에 사고 난다고. 잘 가고 있는데, 아!
여기 수영장 너무 좋아요. 깔끔스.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11시 반이고요. 모든 가방과 카메라를 다 넣었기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저희는 아이콘 시암에서 밥을 먹고 언니가 엄청 맛있고 유명하다는 빙수도 먹으려고요.
그거 꼭 찍어야 돼.
그래서 일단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맛있어.
이제 지도 안 보고도 찾아오는 아이콘 시암. <clears throat> 동네예요, 동네. <clears throat> 오늘은 아침이라 사람이 없어요. 기침을 자꾸 미친 듯이 하는 바람에 비행기에서 약간 걱정이 되지만 저희는 일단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추억의 코코 이치방이야.
난 다 묻혀있어.
언니는 레벨 3, 나는 레벨 1.
나 레벨 4일걸?
딱 좋아.
진짜 다시 물어봐야겠다.
귀여운 이게 big size예요, big size. 진짜 맛있다.
이 얼음을 잘 만들어. 근데 이거 먹을 때, 근데 이거 떨어질 때 다
진짜 달달하고 맛있어. 이 크림이 진짜 맛있다. 이거 뭘까?
이거 생크림? 오,
와, 이거 한국에 있으면 난리 나겠다.
그지?
응. 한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할 맛.
내 말이.